안녕하세요. 검정고시 서울학원입니다. 서울학원은 중졸, 고졸, 대입, 성인 검정고시 전문 학원입니다.
이번 시간은 이천이십일 년 제일 회 고졸 검정고시 사회 기출문제 육 번입니다. 다음 중 우리나라의 사회복지제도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일 번 담합, 이 번 공공부조, 삼 번 사회보험, 사 번 사회서비스. 함께 풀어보세요. 정답은 일 번 담합입니다. 사회복지제도란 사회 구성원들이 질병, 실업, 빈곤, 재해 등 다양한 사회적 위험으로부터 벗어나 인간다운 생활을 누릴 수 있도록 지원하는 제도를 말한다. 사회복지제도에는 공공부조, 사회보험, 사회서비스가 있으며 담합은 해당되지 않는다. 오답 체크하기. 담합, 담합은 시장에서 경쟁 관계에 있는 기업들이 서로 짜고 상품이나 서비스의 가격, 생산량, 거래 조건 등을 인위적으로 결정하여 경쟁을 제한하는 행위를 의미한다. 공공부조, 생계유지 능력이 부족한 사람들의 최저 생활을 보장하기 위한 제도. 국민기초생활보장제도, 의료급여제도, 기초연금제도 등이 이에 해당한다. 사회보험, 일정한 소득이 있는 국민에게 보험 방식을 적용하여 사회적 위험에 대비하기 위한 제도이다. 국민건강보험, 국민연금, 고용보험 등이 이에 해당한다. 사회서비스, 도움이 필요한 사회적 약자계의 상담, 재활 등의 비금전적인 서비스를 지원하는 제도. 장애인 활동지원 서비스, 아이돌봄 서비스, 심리지원 상담 등이 이에 해당한다.